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IT로고고요. 이쪽은 저의 이제 새로운 목소리 다마고치 만수띠입니다.
만수띠입니다.
자, 오늘은 누구나 목소리로 돈을 벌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됐는데요. 바로 첫 번째 그 실험체가 될 만수띠. 그러면 한번 만수띠의 소개를 한번 해줄까요?
네.
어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IT로고의 친한 친구이자 현재 대학생인 만수띠라고 합니다.
평소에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수익을 알바로만 이렇게 계속 유지했다고 얻고 계셨다고 하는데 이렇게 새롭게 새로운 파이프라인, 그러니까 목소리로 돈을 버는 부업을 시작해보고 싶다고 얘기를 해서 제가 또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굉장히 목소리가 좋아요.
네. 네, 맞습니다.
딱 성우하기, 성우 녹음 같은 거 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목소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모시게 됐고, 앞으로 이 에피소드 0부터 시작해서 에피소드 1, 2, 3, 4 계속 나아가면서 함께할 친구니까요. 앞으로 잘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목소리 다마고찌를 진행하게 될 건데 혹시 뭐 사전에 뭐 질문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음, 먼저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장비라 할 것도 없이 휴대폰, 뭐 노트북 이 정도 가지고 있는데 혹시 추가로 어떤 장비가 필요한지 좀 궁금하네요.
노트북도 좋고 다 좋은데 저는 이게 입문 편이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최대한 간단하게 장비를 구성하려고 해요. 이 아이폰 하나랑 아이폰에 꽂을 수 있는 마이크, 이 단 두 개만 필요합니다.
음,
마이크는 슈어사의 MV88이고요.
어, 혹시 마이크 선물로 주시는 건가요?
네. 잘 완수하면 100만 원을 달성하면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임대를 해드릴 겁니다. 임대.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질문은 아무래도 이 목소리만 가지고 판매를 하기는 제 생각에도 좀 힘들 것 같은데 혹시 이 목소리 말고도 혹시 필요한 스킬이 따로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하네요.
간단한 영상 편집 스킬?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왜냐면 기존의 이제 성우 녹음이나 나레이션 녹음은 오디오를 기반으로 이루어졌죠.
음,
라디오라든지. 근데 이제는 유튜브, 틱톡 뭐 이런 게 대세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좀 더 이목을 끌 수 있는, 눈을 잡아 끌고 귀도 더 이제 배경음악 같은 것도 깔아서 좀 귀도 사로잡고 클라이언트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영상 샘플이 필요합니다.
음,
그걸 어떻게 만드는지 기초적인 부분들을 제가 다 알려드릴 거고요. 그냥 편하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무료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막 유료 프로그램 구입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음,
여러분이 돈을 써야 되는 거는 딱 하나, 이 마이크랑 아이폰 뿐입니다.
<laughs> 아이폰도 사야 되나요? <laughs> 네.
다음 질문은 그럼 제 목소리를 어디에다가 판매를 하는 건지, 쿠팡에 파는 건지, 당근마켓에 파는 건지.
<laughs> 당근마켓도 뭐 어떻게 하면 가능은 할 수 있겠으나 그래도 이제 가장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또 가장 핫한 가장 최고의 플랫폼인 업계에서 진짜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 있어요.
네.
크몽이라는 거에 집중해가지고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겁니다.
음,
크몽을 어떻게 공략할 수 있는지. 지금 14페이지가 있어요. 성우들이 엄청나게 많이 진입을 한 상태입니다. 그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어떻게 하면 이목을 끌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알려드릴 거고요.
좋습니다.
또 저만의 뭐 비밀, 영업 비밀 이런 것도 조금씩 공개를 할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음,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아무래도 제가 처음 해보는 일이다 보니까 어떤 마음가짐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좀 이 마음의 준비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좀 되게 겸손해야 돼요, 자기가.
음,
처음 이 시장에 진입하는 초보자다라는 걸 인정을 하고 겸손한 상태에서 자기 자신의 위치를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상태에서 비즈니스를 진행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잘 받아들이고 인정하면 뭐 어려울 게 딱히 없을 것 같아요. 잘 시장에 초반에 우리의 목표는 뭐냐면 시장에 잘 진입해서 여기에 안착하는 거, 성공적으로 안착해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거, 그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좋습니다.
네. 그리고 뭐 간단하게 저희가 공약이라도 한번 세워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
좀 더 우리가 하는 일을 좀 더 열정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공약 같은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공약. 그러면 3개월 안에
네.
월 매출 100만 원을 한번 달성해 보는 건 어떨까요?
오, 좋습니다.
아,
월 매출 100만 원. 3개월 아니면 가능할 것 같아요. 충분히. 저의 리드만 잘 따라오시면 충분히 가능하리라 봅니다.
음,
3개월 안에 100만 원 매출 달성. 그러니까 지금 6월 11일이니까 6, 6, 7, 8. 8월 11일. 아, 아니네요.
9월 11일.
9월 11일. 죄송합니다. 산수가 <laughs> 가끔 헷갈려요, 요새. 뭐 수학을 잘 안 봐가지고. 네. 아무튼 9월 11일에 100만 원 매출 달성을 한번 공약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때까지 저희가 열심히 정말 달리고 좋은 정보들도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IT로그와 만수띠였고요. 저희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